lg전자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정말로 행복한 날이네요. 제가 오늘 캔들을 요목조목 뜯어가지고 더 올라갈지 떨어질지를 맞출 수 있다면 여러분들 믿으시겠습니까? 믿지 못해도 괜찮긴 한데 과거에 lg전자가 주가가 이렇게 우하향을 했었어요. 우하향할 때랑 우상향할 때랑 느낌이 다르긴 하지만 우하향의 끝을 맞춰가지고 상승에 초입해서 매수를 해가지고 심지어 오늘날까지의 주가를 거의 다 맞췄다면 앞으로의 주가도 맞출 수 있는 가능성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구만 원대에서 조정받고 십만 원에서 조정받고 이번에 제대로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 거의 뭐 시간여행자처럼 오월 달부터 말씀을 드려왔다면은 여러분들도 제 구독자가 되실 수밖에 없을 거예요. 솔직히 오늘 주가 급등했는데 뭐 더 올라가고 떨어지고 보다 옛날부터 맞춰온 사람이 어딘가에 있고 혼자 매매하는 게 아니고 구독자분들과 매매하고 있다면 신기하고 귀중한 인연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구독할 수밖에 없게 제가 만들어서요. lg전자를 구독자분들과 같이 사 모아가지고 오고 있는 만큼 우리 채널에서 매도하려는 데가 있어요. 거기서 한번 같이 팔아보면 어때요? 그래서 앞으로 어디서 매매할지를 공부하기 전에 여기 보면은 이십오 년 오월 이십팔일 날 구독자분들한테 매수하자고 방송을 했던 건데 제가 이때 앞으로 언제 팔아야 될지에 대해서 칠만 구백 원대 강의를 드리며 구독자분들과 매수를 했었는데 매도 계획을 이때부터 이미 알려드렸었거든요. 그래서 십이 분 삼십일 초 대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들려드린 다음에 오늘 그 매매 동향을 보는 방법이 있어요. 매동을 보면서 오버나잇인지 아닌지, 앞으로 더 오르는지, 올라가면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까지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한번 여러분들 시간 내주셔서 들어보시면 좋겠고요. 한번 제가 재생해 볼게요. 신프 외 신한 프로그램 외국인이 매도하면 제가 매도하자고 알려드려서 주가가 떨어지는데 대비를 할 거예요. 다만 주가가 한 방에 우리가 뭐 전고점까지 올라갔으면 좋겠지만 그거는 어려워요. 저항대가 있겠죠. 저항대가 어디 있어요? 지난번에 저항을 받았던 팔만 사천구백 원, 그 다음에 지지를 했던 구만 구천 원, 가격적인 저항이 만 원, 십만 원 이런 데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번에 팔만 사천 원대를 일 차 목표, 그 다음에 구만 구천 원을 이 차 목표를 해가지고 일 파장, 이 파장 목표로 한번 삼아보고 삼 파장이 나오는지에 대해서는 십만 원을 소화하는 매매 동향을 살펴봐야 돼요. 무조건 십만 원은 돌파합니다 라고 얘기했을 때는 책임을 질 수가 없거든요.
자, 여기까지 한번 들어볼게요. 제가 파장이 나오면서 십만 원까지는 가는데 십만 원을 돌파할지 못할지는 그날 가서 신한 프로그램 외국인을 보면서 어, 조정을 하더라도 더 가는지 그런 것들을 알려드리기로 했어요. 이해되시나요? 시간이 지납니다. 시간이 지나서 딱 십만 원을 찍던 날 십만 오천 원 정도에서 주가가 움직이던 한 달 전 일월 십구일 날 영상을 가져와 봤어요. 여기 보시면 이십육 년도 일월 십구일 날 게시한 거 맞죠? 항상 제가 촬영하고 예측되는 거는 그날 당일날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구독자가 많은 이유기도 합니다. 지난번에 제가 뭐라고 얘기했는지 한번 들어보시고, 그리고 바로 올라간다고 했나 조정하고 올라간다고 했나 이런 부분들도 체크해 보세요. 왜냐하면 그때 자리가 여기거든요. 주가가 조정하다 올라가잖아요. 이런 것들도 알아두면 대형주 매매할 때 도움이 꽤 든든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앞으로의 주가 전망 이월 십이일부터 어떻게 움직일지를 공부하기 전에 요거 잠깐 더 들어볼게요. 재생해 보겠습니다. LG전자가 더 올라갈 수 있으려면 이런 가격대를 뭐 작게는 이탈해도 되지만 크게는 지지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온다라는 이론을 근거해야 되고요. 그럴 때 이탈을 한다 해도 버틸 때가 있고 아닐 때가 있는데 그거를 심리를 반영하지 마시고 다른 걸 보셔야 됩니다. LG전자가 이렇게 올라오기 위해서 필요한 조건들이 뭐가 있었냐면 첫 번째는 기관의 매수세요. 주가가 올라간 날 기관이 매수한 게 우연이 아니거든요. 주가가 올라가는 날 기관이 주포인데 반대의 경우에 기관들이 매도하면 하락이 생각보다 깊어요. 그래서 LG전자는 기관이 매도를 많이 하면 비중을 줄여야 되는데 차트가 이탈될 때 기관이 비중을 줄이고 신한투자가 주포인데 신한투자가 비중을 줄이고 그런 일들이 일어나면 매도 대처를 해나가는지 아니면 단기 분봉상 고점을 프로그램 매매가 비중을 늘리고 있는지 줄이고 있는지 이걸로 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수급 가지고 지지를 성공하는지 지지를 실패하고 떨어질지 구별할 수 있어서 여러분들이 추세로 놓고 봤으면 지금 자리 전후에서 고점이라 주가가 떨어진다고 분석을 할 수가 있는데, 그쵸? 근데 지금은요. 지금 매동을 보니까 십만 육천 원에 팔아야 돼요, 말아야 돼요? 팔면 안 될 만한 자리로 보이죠? 수급이 좋으니까. 그래서 우리 채널은 지금 자리에서도 홀딩이에요. 오버슈팅이 나올 때 제가 방송 시작할 때 기준이 있다 그랬어요. 얼마까지 올라갈지에 대한 기준. 차트적인 기준이 있고 오버슈팅일 때는 LG전자의 기업의 가치를 한 번에 반영할 수도 있어가지고 장투로서는 십칠만 원대 LG전자가 순이익을 낼 수 있는 마진구조.
여기까지 한번 들어볼게요. 제가 매동이 좋아서 조정이 나와도 지지가 나오더니 얼마를 간다 그래요? 십칠만 원대. 그쵸? 차트로 돌아가겠습니다. 조정이 나오더니 정말로 지지선이 이십일선이 확보가 되고 급등이 나오죠. 뉴스 때문에 올라갔다고 봐도 뭐 제가 할 말이 없긴 한데 좋은 뉴스가 나오든 수급이 들어오기 전에 이미 앞에서 매동 때문에 이 다음에 나올 차트에 대해서는 예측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어서 제가 LG전자가 올라갈 걸 알고 구독자분들과 홀딩을 했어요. 오늘 매매 동향 보셨나요? 그렇게 해서 이번에 올라갈 때도 역시나 외국인들, 그리고 급등할 때는 기관들 사주잖아요. 그쵸? 그러면 LG전자를 제가 훗날에 매도할 때는 반대가 되겠죠. 외인과 기관이 매도를 하고, 그리고 오늘 매매 동향에서는 신한이 안 사긴 했어요. 여기 보면은 신한투자증권이 안 사서 백 점짜리 차트는 아닌데 얘네가 매도 물량이 확 커지잖아요. 그러면 제가 비중을 줄이자 할 거예요. 아직은 매도 물량이 적어서 저는 괜찮다고 보거든요. 한 가지 더 보겠습니다. 프로그램 매매라고 해서 LG전자를 단타하는 애들이요. 단타하는 애들이 근데 LG전자를 오늘 백육십사억 정도를 샀는데 요게 금액이 큰 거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LG전자가 엄청 많이 올라갈까? 그거는 아직 모르셔야 돼요. 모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혹시 뭐 LG전자 어디 가서 이십만 원, 삼십만 원 간다는 얘기 듣고 막 두 배, 세 배 올라갈까 봐 매수하신 분들 있나요? 언젠가 장기적으로 어느 기, 기대되는 순간에 찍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처럼 코스피가 좋은 환경 속에서 LG전자로 수급이 계속 들어오면 가능할 수도 있는데, 우리 채널은 근데 LG전자를 옛날에 오르고 떨어지고 오르고 떨어지는 거를 맞출 때마다 뭐라 그래요? 항상 현실적으로 분석을 합니다. 여러분들한테는 이게 필요한 거지 뭐 LG전자가 백만 원 갑니다라고 얘기하는 사람, 그 말을 듣고 싶긴 하겠죠. 근데 그게 나중에 여러분들의 발목을 잡을 겁니다. LG전자를 이제부터 저랑 같이 매도할 준비를 하나만 해두시면 안 될까요? LG전자를 조만간 제가 수급이 나빠지면 십칠만 원을 목표로는 두지만 그보다 모자르더라도 수급이 깨지면 구독자분들과 어쨌든 제가 십일만 칠천 원 이상에서 한번 팔기로 했거든요. 이미 우리 채널에서 목표한 십일만 칠천 원은 넘었어요. 이제 수급만 깨지면은 우리가 비중을 줄일 거예요. 거래량이 터졌다 해서 맨날 올라가는 게 아니거든요. 믿기지 않겠지만 실제로 그렇거든요. 그래서 어, LG전자를 우리 채널에서 매도할 때는 영상을 찍어서 같이 매도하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오늘부터 구독해 보시면 어떨까요? 구독자분들과 LG전자를 매도하다 보니까 제가 사고 파는 자리들을 문자로도 보내드리면서 제가 LG전자를 매도하잖아요. 저 혼자 매도하면 큰일 나겠죠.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매도할 때는 저 LG전자 얼마에 비중 어떻게 해가지고 매도합니다 하고 문자를 드릴 거거든요. 그때 한번 여러분들이 못 믿어도 괜찮은데 한 주라도 한번 팔아보세요. 제가 매도하자는 데서 수급이 꼬이나 영상에서 증명을 할게요. 수급이 꼬이면 주가가 작은 조정이든 큰 조정이든 나오고 나서 추세의 저점이 생기고 올라가는 거를 파동이라는데 파동형 차트가 나옵니다. 근데 이런 타점은요, 구독자분들이면 다 같이 드리고 있고 심지어는 무료니까요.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하세요. 여러분들 번호가 있어야 문자를 보낼 수 있다 보니까 제가 연락처를 여기 적어놨어요. 제 휴대폰 번호는 공일공 사사오일 오공일구요. 이 번호로 구독이라 적어서 문자 남겨두시잖아요. 타점 때 단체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고요. 어떤 식으로 단체 문자 보내드리는지 궁금하시죠? 이 지표가 좀 중요하긴 해요. 그래서 지표에 대한 강의 하나 드린 다음에 제가 이런 화살표 지표에 대한 경계하는 방법, 파란선은 이미 돌파해서 overshooting인데 이제 파란색 화살표 지표를 좀 유념하고, 그리고 아까 알려드린 외인, 기관, 신한, 프로그램 이런 친구들의 이탈을 고려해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예시를 하나 보여드리고 강의 이어갈게요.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제가 방송을 이십삼 년도 유월 오일부터 채널을 개설해가지고 이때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 시작은 정말 미미했죠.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백삼십구밖에 안 나왔어요. 지금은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이만 구천사백팔십 정도가 나와요. 왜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제 구독자는 현재 삼만 구천 명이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아마 이번 주가 지나면 사만 명 넘어갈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성장하는 비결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니까 이번 내용 한번 집중해 보세요. 어, 예를 들면은 음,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우리 채널 지금 현재 보유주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높은데 우리가 해볼게요. 자, 우리 채널에서는 알테오젠을 팔월 이십삼일 날, 작년 팔월 이십삼일이죠. 이때 사만 원대 주가에서 매수해야 된다. 왜? 알테오젠은 이런 내용들이 있다 라고 추천을 드렸는데 일부 시청자분들이 알테오젠 이렇게 좋은 기업 아니라고 안티 댓글을 너무 많이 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방송에서 어, 팔월 이십사일이죠. 제가 이메일 내역을 보여드렸어요. 알테오젠 애널리스트한테만 나눠준 이메일을 내가 미팅 초대장을 받았다. 그걸 통해 가지고 알테오젠이 올라가는 이유를 들었다. 그 거기서 받은 자료가 이거다. 매출이 팔천구백억이에요. 요 시보다 우월한 제품을 만들었고요. 할로자임 알테오젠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또 제가 그때 녹화했거든요. 녹화했던 아이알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막 설명해. 그래서 사만 오천 원대 이거 지금 올라간다고 강조를 많이 했던 그 평균 방송을 할 때 문자를 보내드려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문자 알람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방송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누르셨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구독자분들한테만 나눠드리니까요. 제 번호는 공일공 사사오일 오공일구입니다. 세력버스라고 한 번씩 저장을 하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두시면 문자 알람 신청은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번 사봅시다 하고 방송을 할 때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문자 보내드리는 타점은요, 간단합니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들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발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익절하기 좋을 때 타점을 발송을 하는데 변수가 있다 그랬죠. 요거는 현재 진행 중인 거라 나중에 시간 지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어, 뭐 이런 종목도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재밌는 게 있다면 우리 채널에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를 상장하기 전날 이 친구가 팔월 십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근데 회사 내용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그런 말을 해요. 이 친구가 만 삼천 원 이하에서 출발하면 사자고. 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상장 첫날 팔월 십일 날 만 삼천 원 이하에 정말로 상장을 해서 우리한테 기회를 줬어요. 그죠? 시초가 매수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나중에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나서 삼천억치 물량이 나오면 빠지겠죠. 그죠? 그래서 보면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어요. 요 제가 말씀드리죠. 오천억짜리 overhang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는 빠진다 라고 방송을 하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오백 퍼센트대 송을 하면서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람을 먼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드리는 타점 신호들 받아보셔야겠죠. 그런다면 팔월 달에 만 이천 원대 큐리옥스를 매수해서 구월 달에 한 달 만에 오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은 항상 있지는 않지만 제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거든요. 주식을 보면서 지금 시장 트렌드를 보면서 바이오주가 올라갈 거를 캐치한 거 제가 제일 빨랐을 겁니다. 현대차 기아가 value up 정책으로 올라갈 거라는 거, 삼성 하이닉스도 반도체 이슈로 올라갈 거라는 거, 셀트리온에서 제가 계속해서 타점들을 드리는 것들은 공부의 결실이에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한 거를 나눠주는 채널과 함께 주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수익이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공부해서 수익이 저도 많이 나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행복해지는 만큼 저도 행복해질 거고, 게다가 저는 한 가지 더 얻어가겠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나눠주기 위해서 문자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링크를 복사할 수 있고요. 카톡이나 문자로 주변 친구들, 가족분들, 소중한 사람들한테 영상 나눠줘가지고 너 한번 이 채널 영상 꾸준히 볼래? 아니면 너도 문자 알람 신청해서 나랑 같이 종목 한번 매매해보자. 누가 수익 더 많이 내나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신다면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라고 소문 좀 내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종목들 나눠드려 볼게요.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기업 이어서 분석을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좋아요. 우리 LG전자가 파란 선이 정확히 얼마에 있는지 하나만 좀 체크하고 진행을 이어갈 텐데요. 오늘 캔들을 마우스 갖다 대면 네모난 박스 뜨고 제일 밑에 줄에 세력 목표선이라 적혀 있어요. 얼마라고 적혀 있어요? 십이만 원이라고 적혀 있어요. 정석대로라면은 LG전자가 십이만 원대를 지지하고 올라가야 된다라는 이론이 하나 있습니다. 지난번에도 써먹었던 이론이긴 한데요. 살짝 이탈하는 건 괜찮지만 매동이 유지가 돼야지 새로운 고점을 향해 올라갑니다. 이때 어디까지 올라가나 목표 주가를 미리 계산할 수 있는 기법이 있어가지고 요거를 한번 적어드려 볼게요. 제가 구독자분들과 지난 오월부터 매매를 했을 때 항상 십칠만 원을 보자, 십칠만 원을 보자, 십칠만 원을 보자, 이유는 피이알로 보자, 이런 식으로 설명을 드렸는데 지금 알려드릴 만한 건 아닌 것 같고 십칠만 원 가기 전에 어 제가 십일만 칠천 원을 넘어서면은 한번 매도할 수도 있다 했는데 그게 지금 가격 있죠. 지금 가격으로부터 십사만 원 전후해 가지고 한번 비중을 줄이자 할 것 같아요. 이유는요, 명절에 대한 연휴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에 어, 단기 조정이 나올 수 있고 여기서 더 올라가도 십사만 원의 과거 저항이 좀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또 밀릴 수 있는데 힘을 많이 준 상태에서는 밀릴 때 적게 밀리고 올라갈 때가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십사만 원 전후 해가지고 비중을 줄이자 하면 뭐 여러분들 선택에 맡기겠습니다. 근데 저는 어느 정도 비중을 줄일지 그때 결정해서 알려드릴 건데, 저는 그래요. 세력이 매도를 많이 하면 적어도 오십 퍼센트, 세력이 다 팔아! 그럼 백 퍼센트 비중을 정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문자 드릴 때 몇 퍼센트 비중 줄이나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겠고, 매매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는 거겠지만 주가가 항상 세력들이 매도를 많이 하면 십 퍼센트 이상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는 어, 참고해 두시면 좋습니다.
잠깐 우리 증시에 대해서 언급을 할게요. 오늘까지 현금화 장세였던 건 아시죠? 오늘 개인들이 매도를 많이 하고 외인과 기관이 샀다는 거는 앞으로 증시가 올라갈 거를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현금화 장세는 끝났고요. 디 마이너스 이, 어, 여러분들 다들 잘 아시죠? 그래서 오늘 막판에 증시가 흔들렸는데 개인들 매도가 휘몰아쳤다. 근데 선물을 외국인들이 사고 있으니까 증시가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 근데 시간에서 콜옵션을 팔고 풋옵션을 사고 있기 때문에 내일 조금 어렵긴 하네요. 내일 좀 증시가 급등은 안 해줄 것 같기는 한데 LG전자가 단기 고점을 형성하고 조정할 때 지지라인 체크하는 거 제가 계속 캐치해가지고 위험한 변수가 생기면 저도 갑자기 팔자고 마음 바뀔 수도 있지만 세력이 이탈을 안 하면 어, 조정할 거를 염두에 두셔야 작게 조정하는 건 버텨야 나중에 먹을 수 있는 것도 있잖아요. 그래서 작게 조정하는 건 구독자분들과 버틸게요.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 위험한 거 보이면 알려드릴 세력버스입니다. 저희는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명절 잘 보낼 준비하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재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